계시록 성취 때는 세상 끝, 곧 부패한 기독교 세상의 종말입니다. 말세에 먹어야 할 계시록의 양식을 먹었습니까? 계시록의 약속대로 계시 말씀으로 인맞고 열두 지파에 등록되었습니까? 이 약속의 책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을 가감없이 통달한 신천지에게 왜 이단이라 합니까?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는 자들마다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이런 자들이 누구를 이단이라 할 자격이 있습니까? 예수님 초림 때도 재림 때도 마귀 행동은 똑같았습니다. 거짓말과 거짓 증거를 하는 자들이 진리를 말하는 자를 이단이라며 핍박했습니다. 하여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사실을 밝히기 위해 대중 앞에서 신약 계시록 백 문제로 시험을 쳐서 흑백을 가려야 할 것입니다. 개신교 목자들은 자신이 있으면 꼬리를 감추고 숨어 있지 말고 나와서 시험에 응하십시오. 기록된 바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해서 신천지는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과 통달한 자들 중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구분하기 위해 계시록 기준으로 공개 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하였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누가 시험에 지고 누가 이긴 것인지 자신들이 알 것입니다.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 십오 장의 약속대로 진리로 세상을 이겼습니다. 하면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알 것입니다. 거짓말하고 공갈하는 자는 초림 때도 재림 때도 마귀의 목자입니다. 무식한 마귀 목자가 되는 것이 그렇게도 좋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목자는 신약 계시록을 그 실상까지도 통달하는 자입니다. 계시록 백 문제로 시험치면 신천지는 백 점, 개신교는 십 점도 못 받을 것입니다. 이래도 개신교가 정통인지 바보인지 자신들이 알 것입니다. 이제 거짓말, 거짓 증거는 그만합시다. 거짓 증거하는 자는 마귀의 목자입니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한 목자는 마귀의 목자입니다. 계시록을 가감한 자는 목자도 그 소속 교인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왜 성경이 말한 계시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고도 정통인 채 하는 양심도 없는 자들이 누구에게 이단이라 합니까? 성경적 근거 없이 함부로 이단 이단 하지 마십시오. 계시록과 사복음서에서 백문제로 시험을 쳐서 이단과 정통을, 거짓 목자와 참 목자를 구분합시다. 이렇게 해서 거짓 목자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신천지는 대중 앞에서 이를 알립니다. 말세, 곧 부패한 기독교 세상의 종말에 신앙인들이 먹어야 할 양식은 계시록, 곧 계시록의 예언의 참뜻과 계시 말씀입니다. 말세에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인들은 이 계시록의 양식을 먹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양식을 먹지도 보지도 알지도 못한 자들이 신천지에게 함부로 이단 이단 할 자격이 없습니다.